민국과 써니의 먹장 먹살. 똑바로 해 이씨.
뭘 해도 욕을 먹으니까 그냥.
내가 지금 사연을 하나 가져온 게 뭐냐면 내가 읽어볼게요. 제 친구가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픈한 뒤로 계속 손님이 떨어지더니 이제는 수익이 안 날 정도라고 고민하더라고요. 근데 가서 보면 정말 손님이 없을 만큼 맛없고 다 별로입니다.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친구가 그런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고 인정도 안 하려고 하고 들려고 해요. 본인은 맛있고 서비스도 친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 친구에게 이걸 알려줄 수 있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제가 들은 거는 우리가 보기에 한 50년 된 오래된 식당 노포들 봤을 때 50년 전과 똑같은 메뉴를 할 것인가? 아니죠. 계속 뭔가 그 안에서도 변화가 있었겠죠.
있었겠죠. 50년 전 메뉴라고 말하지만 절대 그럴 수 없는 이유가 조미료하고 소금이 바뀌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옛날에는 꽃소금이라는 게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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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맛소금도 없었어. 그 굵은 소금 있잖아요. 그게 바다에서 막 긁어가지고 나는 그 소금이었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외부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을 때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묵묵히 똑같은 메뉴로 승부를 걸어서 계속 그렇게 팔고 있을 것만 같은데 실상 그 안을 들여다보면 그 업주도 많은 실행과 시행착오를 해가면서 50년이라는 시간을 버티지 않았나.
그러면 이렇게 문제가 이제 어떤 시각이 생기냐면 그 사람이 살아남은 이유는 정말 그 상품이 좋아서냐예요.
네. 네네.
그런데 그런 노포를 가보면 딱 먹어보면 어떤 집은 와 정말 깊이 있는 음식이다라는 집도 있지만 아니 이걸 어떻게 50년 동안 하고 팔아먹고 살았지 할 정도로 이상한 음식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집은 왜 성공했을 것인가? 한 가지로 말하지 않아도 돼.
50년이라는 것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떡볶이 맛을 제일 맛있었다고 기억하는 것처럼 그때 그 시절에 가서 그걸 먹어본 사람이 자기 아들도 데리고 오고 손주도 데리고 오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유지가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가장 큰 힘이에요. 물론 다른 힘도 있어. 다른 힘도 있는데 시간을 거스르는 일은 없는 것 같아. 시간이 어마어마한 힘인 거지. 그냥 아까도 신대호 대표님하고 잠깐 점심 먹으면서 그 얘기했어요. 어사출도 브랜드도 좋지만 브랜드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재산이 되니까 서둘러서 개인 브랜드를 가졌으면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장사를 잘 하실 줄 아시는 분이니까 그런 말씀 드렸고 50년 된 노포에 대한 그 시각을 어떤 고정관념으로 봐서는 절대 안 돼요. 이 음식이 맛있다 이런 생각을 보면 안 돼.
네.
그냥 그 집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한 가지 이유가 아니에요. 음식도 맛있을 수도 있고 재료도 좋은 걸 수도 있고 그 지역에 맞는 음식이었을 수도 있고 오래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못하는 사람들이 그 집 메뉴 따다가 이쪽 지역에서 하는 거지.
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아무 의미가 없어.
자, 사연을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 지금 이게 되게 심각한 얘기예요. 저는 이걸 되게 심각하게 보거든요. 그리고 엄청 중요한 얘기를 봐요. 왜냐하면 이 어떤 사람이 식당을 하고 있는데 장사가 안 돼. 옆에서는 장사 안 돼 이거 잘 보여요. 원래 옆에 있는 사람이 잘 보이거든요. 근데 본인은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자기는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 고은이가 만약에 이 업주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근데 자기가 모르고 있으니까 어떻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엄청 심각한 문제지. 알면은 개선사항을 찾아갈 수 있는데 본인은 괜찮다 생각하는 거야.
음,
이거는 장사가 안 된 이유가 경기 탓인 거지. 은현이 어떻게 할 것 같아? 은현아, taste를 이상해. 그 초밥이 뭐니? 근데 아, 우리 맛있어요. 인기 많아요. 막 이래. 경기가 안 좋아서 이럴 뿐이에요. 라고 말하고 있어. 그때 뒤돌아볼 여력이 생기나? 머릿속에서?
저요?
응.
아, 근데 이입이 안 돼요.
이입이 안 되지?
네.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야. 이것만큼 심각한 게 없어요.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아.
많아요. 예.
많아요. 무슨 얘기를 해주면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놓고 자기는 고집이 이 안에 있는 게 보이거든. 안 한다니까.
제 주위에도 그 음식 본질 자체가 문제가 있는데 거기서 해답을 찾으려 하지 않고 분위기나
다른 데서 마케팅이 찾아서.
음, 음.
여건이나 어떤 컨텐츠나 뭐 스토리를 억지로 만들어내는데 중요한 건 음식이 맛이 없는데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도 어떤 재방문이 되질 않으니까 TV에 10번 나온들 그 집은 오래가지 못하는 걸 아직도 못 깨닫고 더 TV에 나오려고 그러고 더 인테리어나 호기심을 자극하려는데 이 노력을 하는 거 보면 좀 제가 안타까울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은현이나 대표님일 거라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예. 저도 그런 생각 해봅니다.
네.
음.
예. 예.
저 그 생각 엄청 많이 해요.
나도 지금 뭔가 내 음식을 꿰뚫어 보고 있다고 말하지만 누가 나한테 그런 말하면 나도 약간 충격적인 거지. 나 혼자 내 세상만 보고 있는 거지.
가끔 그런 생각하면 가슴이 덜컹거리네.
근데 저는 그러고 사는 적이 있었어요.
<laughs>
정말 내 음식이 최고고 내 음식 모르는구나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을 개선할 방법 딱 한 가지가 있어. 이게 이 사람이 왜 이런 생각하는 줄 아세요? 이 사람, 이 업주가 왜 이렇게 생각하고 음식 식당을 하고 있는지 아세요?
고집 아니에요, 고집.
고집이라고. 그 사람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을까? <laughs> 왜 그런 것 같아, 써니야?
변화가 두려운 거죠.
변화가 두렵다. 의도한 거네, 걔가. 얘는 의도하지 않아. 내가 볼 때 이 업주는 의도 아니야.
의도 아니라고?
어때요? 대표님?
내가 너무 내 음식을 열심히 잘 하고 있다는 전제가 깔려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것도 의도예요. 그 의도인데 내가 볼 때는 이제 이건 답은 내가 드릴 수 있어. 뭐냐면 이 사람은 그 딱 자기 프레임 안에 갇혀 있는 거야.
음,
자기의 영역 세상에 딱 갇혀 있는 거야. 그 사람은 자기를 보지 못해. 객관화할 수 없어. 그러면 객관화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떠나는 거야. 그 자리를 떠나는 거야. 여행을 떠나는 거지. 내가 패턴에서 벗어나는 거야. 그 방법밖에 없어. 해보니까. 내가 그랬거든요.
음.
내가 그 패턴에 빠져가지고 자만하고 그 안에서 내 세상이고 했는데 그 패턴에 벗어나는 굉장히 불편한 짓을 했더니 그때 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와, 나 정말 완전 진짜 모르네. 누가 일식 얘기하면 너 뭘 알아? 근데 걔가 훨씬 많이 하는 거야. 걔는 나보다 1년에 최소 10번 이상 먹으러 다니니까 일식을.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업주분들 중에도 장담하지만 10명 중에 한 명 반드시 이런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절대 자만하지 마세요. 내 식당 성공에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 중에도 내가 말을 못해요. 친하니까. 그런데 무슨 말하면 계속 토달아. 자기 괜찮다고. 상품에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 자기 프레임 안에 가지고 있으니까 내 얘기 들을 여력이 없는 거야. 그럼 내가 그냥 넌지시 얘기하지. 야, 여행 좀 다녀와라. <laughs> 그러지.
아,
이 방송을 듣는 식성의 식구 중에 여행 다녀온 놈들 잘 들어라잉. <laughs> 패턴을 벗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지금 이게 생활하고 있는 패턴을 벗어나는 건 나를 깜짝 놀라게 만들어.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내가 지금 보는 못한 재연애라고 생각이 든다니까. 이 사연을 올리신 분은 친구하고 여행을 가세요. 그리고 비슷한 식당을 반드시 들어가 보세요.
네네네.
그럼 조금 느낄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예요. 저희는 이제 작은 동경은 배달 리뷰가 달리잖아요. 그러면 실시간으로 그 리뷰를 계속 보고 제가 답글을 달아야 되는데 어떤 분은 짜다, 어떤 분은 달다, 어떤 분은 예전보다 싱거워진 것 같아요. 이러면은 그 중심을 잘 잡는 게 너무 안 들어도 안 되고 너무 많이 들어도 안 되고.
중심을 잘 잡는 건 뭐냐면 나를 객관적으로 볼 줄만 알면 돼.
아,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음,
연어가 어떤 상태인지 내가 정확히 말하면 그 사람들의 얘기가 중요하지 않다니까.
어우,
근데 본인을 지금 본인 사업장에 대한 어떤 개념을 정확히 말하면 그 사람들의 얘기가 중요하지 않아진다고.
음,
그게 되게 중요해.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인데 이것만 극복하면 내가 장담하지만 한 단계 완전 업그레이드 되는 사람 되는 거야. 이것만 딱 극복하면. 나를 객관화해서 볼 수 있는 사람만 된다면 정말 강력한 무기 하나 가져가는 거야. 근데 우리 외식업자들의 80%는 아주 아주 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나도 물론 거기 들어있고. 경도만 좀 약할 뿐이지.
이건 외식업자뿐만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근데 외식업자 되게 심해. 내가 본 사업자들 중에는 외식업자 제일 심해. 그게.
음.
아니 이제 왜 그것도 그 프레임에 쌓이는 거야.
아니, 그건 내가 조사해봐서.
외식업자만 만나잖아.
아니야. 외식업자 아닌 사람들 많이 만나?
일반인도 만난다고?
많이 만나지.
아, 그래요?
너도 일반인이잖아.
주로 외식
<laughs> 여기 50%가 일반인이요?
근데 외식업자들이 사실 자기 업장을 떠나면 가게 당장이라도 문을 닫아야 할 상황인 줄 알고 있고 잘 못 떠나요. 그래서 더 자기 프레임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맞는 말이에요. 내가 그 얘기해줘.
예, 예.
왜냐면 외식업자가 왜 그런 줄 알아? 재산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 요리사들이 왜 자기 거 고집스럽게 한 줄 알아? 가진 기술 그거 딱 하나야. 생선 잡는 거. 그리고 그것마저도 내가 별로라고 인정해버리면 난 뭐가 돼.
할 게 없는데 뭐 이거 어쩌라는 거냐 이거지.
그러니까 더 고집스럽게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거지. 내가 그랬거든. 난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창피하지만.
아니 왜냐면 제가 왜 방금 그 얘기를 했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나 그 사람의 다양성을 좀 인정하지 않는 문화, 예.
맞아요.
상대의 다른 의견을 다르다고 인정하지 않고 넌 틀렸어라고 인정하니까 이 사람이 나에게 이런 지적을 하면 아 그래 넌 그렇게 느끼구나 하고 내 거를 보면 되는데 이미 틀렸어.
틀린 거야 걔는.
너 나랑 다르구나. <laughs> 넌 틀렸어. 네 입맛은 꽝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딱 간단하게 테이스틸러를 딱 했을 때 내가 야, 저 초밥은 틀렸어라고 말하는 거와 저 초밥은 다른 초밥이야 말하는 건 다른 거지.
응, 응, 응. 그렇죠. 응.
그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네네네.
그걸 인정하는 순간 나 이 테이스틸러 가서 내가 경력 오래됐지만 테이스틸러 계속 배울 수 있다는 거지.
그렇죠.
그럼 내 상품이 강력해지는 거야.
그래서 배울 것 같다 왠지.
가능할 수 있지?
<laughs> 바로 계속.
소스 회사 또 문의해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야, 그래.
<laughs>
오빠 좀 알려주라. 이거 어려워. 너도 동경이지만 나는 정통 일본이야. 아씨. 요즘에 쓰시란 말도 잘 안 써.
응.
요즘에 나 초밥이라고 그러지. 자, 아까 이 사연 되게 중요한, 이게 짧은 사연이지만 전체적인 그 내 사업의 방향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 또한 그런 것에 고민을 지금도 하고 있고, 지금 업주로 계신 테이스틸러나 우리 어사출도 대표님이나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다른 사업을 할 두 사람도 이 프레임에 갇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 부분을 좀
네. 안 갇히려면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지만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생각.
오늘 신재호 대표님 하루 나오셨는데 다음번 말고 다다다다다다음번 이럴 때 한번 또 나와주시면 <laughs> 제가 또 감사하게 생각해 드릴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네네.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하니까 좀 더 집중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요.
네.
또 일상에서 조금의 긴장감, 기분 좋은 긴장감이었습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여러 분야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게 정말로 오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다다 다다다다 한번 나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